여성 엔지니어로서의 삶이 좀 녹록치 않은가요?
음.
즐거운 행복한 삶인가요?
뭐 직장 생활은 다 똑같지 않을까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여성 기계설계 엔지니어시잖아요. 지금 여기 왜 와 계시는지 잘 약간 모르는 표정으로 앉아 계신데 모르셔도 상관없습니다. 여성의 엔지니어로서 이렇게 굉장히 오랜 기간 이제 살아오셨잖아요. 사는 게 좀 삶이 좀 녹록치 않은가요? 아니면 뭐 즐거운 행복한 삶인가요? 직장 생활.
뭐 직장 생활은 다 똑같지 않을까요?
기계설계 엔지니어로서의 얘기하자면 이제 이 영상으로 도움을 주려는 거는 그거잖아요. 여성 엔지니어로서의 삶이 어떤가 궁금해하시는 여성분들이 많을 거니까 그냥 전반적인 어떤 본인의 삶에 대해서 어떤 총평 어떠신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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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우선은 어, 이게 저도 주변인들의 이제 설계하시는 분들, 그다음에 뭐 엔지니어 하시는 분들 만나서 이야기해보면 사무실에 일 년 내내 앉아서 설계만 하시는 분들이 있고, 아니면은 뭐 반년은 설계하고 반년은 현장에 나가 있고, 보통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설계에도 직종에도 그렇고. 근데 저 같은 경우에 우선 저의 환경을 좀 말씀을 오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일 년의 반은 사무실에서 설계를 하고 뭐 이런다고 하면 일 년에 이제 반은 이제 미팅도 다니고 시운전도 다니고 이렇게 현장으로 돌아다니는 그런 직종인 거죠. 설계 일이 뭐 힘들지 않다라고 하면은 조금 거짓말인 것 같고, 힘들지 않은 일은 없습니다. 저는 이런 멘토로 살아가고 있고, 힘들지 않은 일은 없는데 내가 견딜 수는 있다, 할 수는 있다, 이런 마인드로 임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힘든 걸 견딘다고 하셨는데 힘든 거 대표적인 거 한 세 가지 정도만, 두 가지만 말씀하셔도 되고요.
음. 아, 힘든 거. 어. 우선 첫 번째로 어, 개발하는 거. 무언가를 아이디어를 창출해서 설계, 이렇게 그림으로 우린 도출하는 게 최종이기 하고 제품으로 나오는 게 최종이기도 하지만 아이디어를 개발한다는 거, 개발품을 만들어낸다는 게 조금 힘든 것 같고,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업무잖아요, 제 업무.
일종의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건가요?
그쵸, 그쵸. 근데 또 이게 또 업종마다 달라요. 이게 양산품을 계속 찍어내서 그거 설비를 어떻게 보면은 조금 업그레이드 시킨다거나 그런 업종이면 비슷한 업무인데, 저의 업무 같은 경우에는 연구개발 그쪽이라서 이제 연구 과제나 이런 연구개발 쪽에서 의뢰하는 물품 이런 걸 제작을 하기 때문에 늘 똑같은 거를 만들어내진 않아요. 그래서 늘 고민하고 늘 아이디어를 내고 하는 그런 설계 직종이기 때문에 머리가 좀 많이 아프고 좀 힘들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거는 얘기하자면은 여성 엔지니어로서 힘들다기보다는 모든 엔지니어들이 이제 힘들 수 있는 거죠.
그쵸, 그쵸.
근데 이제 본인께서는 이제 그래도 그, 그런 게 좀 견딜만 하셨다라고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예.
우선 첫 번째로는 그거고, 두 번째로는 그냥 모든 현대 직장인들의 그 바램이자 워너비인 칼퇴근은 생각지를 않아요. 칼퇴근? 그게 뭐지? 뭐 이런 거? 뭐.
칼퇴근하면 감사하고 좋은 날, 아주
아, 그렇죠. 칼퇴근하는 날은 내가 좀 마음이 화가 많은 날? 나 오늘은 일 안 하겠다라고 맘먹는 날이지, 칼퇴근이란 단어는 좀 저와 거리가 좀 먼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좀 힘든 점이나 애로사항인데, 뭐 야근도 많고 아이디어 뭐 이런 것 때문에 머리도 되게 아프고 하니까 어떻게 보면 좀 나를 관리하고 나를 되돌아봐야 되는데 그런 시간을 나에게 많이 쏟지 못하는 것 같아요. 음, 이게 조금 힘든 점인 것 같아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 그런 점이 힘들다고 하니까 좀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에 대한 전반적인 얘기는 해주셨는데 힘든 점을 말씀해 주셨고요. 그러면 일을 하면서 좀 보람됐다거나 좀 그래도 이제 좀 장점이다, 이제 뭐 이거 잘한 것 같다 이런 거 있으시면은 그건 뭐 생각나는 대로.
보람은 어, 설계직이기 때문에 어, 내가 그린 도면대로 이제 제품이 나왔고 그 나온 제품으로 어떻게 보면은 운전 결과, 이제 테스트 결과 이런 결과들이 좋게 이제 도출이 되면 되게 보람을 느끼죠. 어떻게 보면 나는 그냥 제품만 이렇게 가져다 주고 이제 너희들은 잘 사용을 해라 이런 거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잘 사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멘트를 들었을 때도 되게 보람을 느끼고 그런 것 때문에 힘든데도 야근을 하고 좀 견디면서 좀 버티는 것 같아요.
이제 여성 엔지니어가 많지 않기 때문에 질문을 드리는 건데 추천을 해주실 만한가요?
뭐 설계 직종에 이제 여성 엔지니어를 추천을 한다 하면 저는 추천은 해드리고 싶긴 하지만 견디지 못할 거면 그냥 빨리 때려쳐라. 왜냐면은 초반에는 좀 견뎌야 돼요. 뭐 남자도 똑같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긴 해요.
똑같죠.
그런데도 이제 여자분들은 이제 체력적으로도 좀 많이 이제 좀 약하고 하시니까 처음에는 많이 견디고 또 모진 말, 이게 좀 기계적인 좀 분위기라서 좀 말이 조금 거칠 수 있어요. 이제 현장도 가고 아니면 사무직에 있더라도 좀 모진 말들을 많이 듣기도 하는데 그런 건 좀 멘탈이 좀 강해야 되는 거죠.
그럼 모진말 들으면 모진말 같이 하면 되지 않나요?
아우, 똑같은 사람은 되진 않아요.
근데 그 사람이 틀린 얘기로 모진말 하면은 내가 맞게 저기서 쌍욕했는데 우리가 이제 막 쌍욕까지는 아니고요.
그, 그때는 이제 한마디는 하죠. 응. 아, 쌍욕까지는. <laughs> 네, 쌍욕까지는, 네.
아, 우리 회사는 그런 회사 아니다. 좋은 회사다.
아, 그럼요. 저희는 쌍욕까지는 하지 않고요. 응.
아, 그러면은 이건 좀 약간 거시적인 질문인데 엔지니어 일하는 게 견디기가 힘든데 왜냐면 <laughs> 그만두는 사람이 많으니까 여성들이 이쪽에 진출을 하면은 잘 견디기만 하면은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한 삼 년 이상 견딘다 싶으면 저는 좀 플러스가 될 것 같긴 해요. 왜냐하면은 일반 사무직이나 일반 경리 그런 업무보다는 좀 범할 수 없는 그런 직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여성에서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경쟁력 있는 직종? 근데 이제 그만큼 힘들고 어, 퇴근 이런 거를 조금 놔야 되는, 욕심을 조금 버려라. 그냥 나는 설계 직종으로 그냥 꾸준히 일을 하겠다, 이런 욕심으로 좀 버티고, 그러다 보면 삼 년 이후부터는 어느 정도 몸에 좀 맞고 하면 괜찮지 않을까. 저는 좀 괜찮다라고 생각은 해요. 하지만 견뎌야 된다.
그리고 이제 그 견디는 게 실은 견뎌갖고 열심히 내 실력은 올라가고 연봉은 그대로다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그만큼 시간을 투자해서 좀 퇴근 늦게 하고 일한 만큼 보상은 주어진다고 보시는 거죠.
그렇죠. 그쵸, 그쵸. 저는 보상이 이제 회사마다 다르긴 할 거예요. 근데 이제 보상을 제대로 해 주셔야죠. 뭐 야근도 하고, 뭐 어쩔 때 보면은 현장에서 퇴근도 하기도 하고, 아니면은 출장도 되게 막 이박 삼 일, 삼박 사일씩 이렇게 출장도 가기도 하고 하는데 좀 박하게 월급을 준다 이러시면 조금 힘들죠. 그걸 버티라는 게 아니라 이제 좋은 환경에서 이제 좀, 좀 대접을 받으면서 좀 버텼으면 좋겠다, 뭐 이런 거죠.